안녕하세요, 송사장입니다. 오늘은 아브렐슈드 하드 난이도 이관문 내부 공략 영상입니다. 저는 보이는 정보만 보고 본능적으로 판단을 해서 프로켈이 뭐의 면역이고 몇 줄에 어떤 상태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럼에도 혼자 깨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직감과 본능에 맡긴 플레이가 대부분인 걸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내부로 입장하고 나서는 여러가지 패턴 중에 창으로 나를 찌르는 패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스페이스 쓸 준비를 합시다. 라고 말했는데 카운터를 맞췄으니까 스킬 한두 개만 쓰고 빠지겠습니다. 다음 녀석이 전방에 칼을 휘두를 때는 안전한 곳으로 빠져나와 때려줍시다. 보라색 단도 찌르기를 할 때는 뒤에서 때리면 되는데 나중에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추가 찌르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보고 피한다는 느낌으로 해줍시다. 하드 난이도는 초반에 프로켈이 모습을 감추는 패턴이 나와서 외부에서 기사를 잡아줄 때까지 빙글빙글 돌면서 피해줍시다. 이때는 소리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방에 휘적휘적 할 때는 뒤에서 때려줍시다. 녀석이 제자리에서 본인이 제딘 것 마냥 사라졌다가 나타나면서 툭 때리는데 맞으면 암흑에 걸립니다. 프로켈이 사라질 때 내 캐릭터가 마지막에 있었던 장소의 뒤편으로 이동하고 추가로 부메랑이 날라옵니다. 직선보다는 원으로 무빙할 때 가장 많이 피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전방에 사슬을 던질 때는 범위 밖으로 빠져줍시다. 카운터 패턴이면서 전방에 칼을 휘두르는 패턴은 눈에 익으면 카운터를 쳐줍시다. 녀석이 투창 찌르기를 할 때는 몇 개는 고정되어 있고 몇 개는 움직입니다. 이때 움직이는 투창을 고정된 투창과 겹치게 만들어 놓고 안전지대로 가서 원거리 스킬을 씁시다. 녀석이 전방으로 창을 휘두른 다음 창을 세워 올라가는데 우리는 창에서 내려올 때 어떤 모션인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제자리 덤블링을 하면서 내려오면 안쪽이 터진 다음 바깥쪽이 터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안쪽이 터진 다음 안으로 들어오고 내 캐릭터 방향으로 내려찍는 패턴이면 유연하게 빠져나옵시다. 창이 파랗게 빛나면서 제자리에서 사라졌다가 창으로 찌르는 패턴이 나오는데 이동하다가 한번 꺾어주거나 스펠로 피해줍시다. 프로켈과 분신들이 여러 방향으로 찌르게 할 준비를 하는데 프로켈 본인은 내 캐릭터를 바라보다가 고정된 다음 찌르고 나머지 분신들은 처음 바라본 방향으로 찌르기를 합니다. 이때는 분신의 방향을 미리 파악한 다음 안전지대를 골라놓고 프로켈의 방향이 고정될 때 직각 방향으로 피한다고 생각하고 움직입시다. 창을 잡고 던지는 모션이 보이면 멀리 빠져줍시다. 두 손을 펼친 다음 합장하는 모션이 보이면 장판을 피할 준비를 합시다. 안전지대를 확보한 다음 스킬을 써주고 장판 중에 몇 개는 남아있기 때문에 무빙할 때 신경 써줍시다.
그리고 장판 패턴이 나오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아까 보았던 즉사급 패턴이 나올 수 있으니 유의합시다. 다음 프로켈이 하늘로 올라가면서 레이저 장판 패턴을 하는데 하드에서는 밖으로 나가지 말고 안쪽에서 모두 피해줘야 합니다. 이때 레이저가 터진 자리가 다음 레이저 때는 안전자리일 확률이 매우 높으니 터진 곳 안전 정도로 생각하고 무빙해줍시다. 프로켈이 하늘로 올라가면서 창을 던진 다음 한번 내려찍는데 일단 하늘로 올라가는 모션을 보면 프로켈이 하늘로 올라갔을 때 올라갈 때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무빙하면 됩니다. 두 손으로 붉은 칼을 쥐었을 때는 전방으로 전진하면서 붉은 칼의 방향에 장판이 터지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무빙하면 됩니다. 붉은 칼을 들고 도약하며 내려찍을 때는 내려찍는 자리를 예측하면서 안전지대를 확인하고 약간의 딜타임을 가지면 됩니다. 반격 패턴은 스킬이 나가는 도중에도 나올 수 있으니 반격에 맞아 기절 걸리지 않도록 유의합시다. 다음은 즉사 패턴입니다. 전방에 레이저를 발사할 때 상태 이상으로 멈추지 못하면 시간정지 물약으로 파괴해야 하는데 웬만하면 상태 이상을 걸어줍시다. 그리고 스펙에 따라 다르지만 외부에서 사념체가 쓰러지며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포탈이 생기면서 그동안 쌓였던 디버프가 해제되는 기회가 생기는데 저는 보통 두 번째 사념체가 쓰러질 때 나갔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사념체가 쓰러질 때 나가면 다음에 제 입장했을 때 후반으로 갈수록 디버프 개수가 너무 많이 쌓여서 혼자 클리어하기 어려웠습니다. 상태 이상 면역이 아닐 때는 상태 이상 스킬을 계속 사용해주면서 최대한 딜타임을 많이 가져가 줍시다. 동결 패턴은 프로켈이 내려 찍으려고 할 때보다는 찍는 순간에 스펠을 쓴다고 생각하면 좀 더 잘 피했었습니다. 전방에 칼을 휘적휘적 그린 다음 이백칠십 도로 나오는 장판은 휘적휘적 후 찍기 전에 보이는 등을 보고 백을 잡으면 잘 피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언맨 레이저 패턴은 처음부터 각도가 넓지 않아서 직각으로 빠진 다음 프로켈 쪽으로 무빙하면 안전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만한 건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이제 내부 캐리하러 갑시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감사합니다.